안녕하세요. 제이오TV입니다. 이번 영상은 하츠 연구소 개발자님과의 인터뷰를 진행하여 전열교환기에 대해 궁금한 점들을 풀어보았습니다. 함께 보시죠. 안녕하세요. 먼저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하츠 연구소에서 실내 공기질과 환기를 연구하고 있는 이준섭 연구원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전열교환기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고 전열교환기가 어떤 제품인지 어떻게 사용하면 좋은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궁금한 부분들을 많이 소개 드릴 수 있도록 질문을 좀 열심히 드리겠습니다.
네. 저도 이렇게 자리 마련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도 오늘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2006년 사업 승인 이후에 100세대 이상 공동주택 준공 시 기계식 환기장치가 적용되어서 이미 사용 중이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벌써 10년이 넘은 제품들이 있는데 혹시 전열교환기의 교체 주기는 어떻게 보면 좋을까요?
네. 저희 하츠에서는 전열교환기의 교체 주기를 10년에 1회 정도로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네, 혹시 10년 이내에도 교체해야 되는 경우가 있을까요?
전열교환기의 컨디션에 따라서 좀 더 먼저 교체돼야 되는 전열교환기도 있는데요. 우선 기본적으로 전열교환기의 그 덮개를 열어보시면 안에 필터와 소자가 들어있을 거거든요. 그 필터의 오염도와 그리고 소자의 오염도를 먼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그 내부에 녹 같은 게 혹시 있는지 아니면 뭐 습기가 좀 많이 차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열교환기를 10년 동안 제 수명만큼 잘 사용을 하시려면 중간중간 필터랑 소자를 유지관리를 잘 해주셔야 되는데요. 저희 하츠에서는 필터를 한 1년에 두세 번 정도 교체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소자는 1년에 1회 정도 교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예전에 아파트 특판으로 공급이 되었던 제품이 있고 지금 현재 시중에 판매하고 있는 하츠 전열교환기 코나H나 코나S 등이 있는데 혹시 두 제품의 차이점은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네. 예전 세대에 만들어졌던 전열교환기는 보통 이렇게 철판으로 만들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철판 내부에 이제 습기가 계속 누적이 되다 보면 뭐 녹이 발생할 수도 있고, 가장 좀 큰 문제점이 이제 전면 덮개를 다 열어서 필터를 교체해야 되는 점인데요. 철판 나사들을 전동 드릴로 다 일일이 이렇게 제거하는 게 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요즘 저희 전열교환기, 저희 하츠에서 나온 신제품들은 필터 슬롯이 이렇게 별도로 이렇게 외부로 돌출되어 있어서 이제 필터 교체가 굉장히 좀 간편한 그런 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 소재 자체도 철판에서 지금 사출 플라스틱물로 다 바뀌게 되면서 지금 굉장히 내구성도 올라왔고요. 그 열교환 효율도 한 3% 정도 수준 더 향상되었습니다. 기능적인 것도 향상이 됐는데요. 전열교환기가 사실 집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언제 환기를 해야 될지, 지금 현재 우리 집의 공기질은 어떠한지를 자세히 모르세요. 사실 육안으로 보이지 않기 때문인데요. 그런 면에서 저희 하츠 코나 전열교환기들은 이 에어온 S라는 실내 공기질 측정기랑 같이 옵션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옵션 사양인 실내 공기질 측정기를 통해서 지금 현재 실내 초미세먼지가 이렇게 나쁘구나, CO2가 이러하구나 라는 것들을 보실 수가 있고요. 또 이 농도에 맞춰서 전열교환기가 자동으로 작동되기 때문에 좀 더 손쉽게 실내 공기질을 관리하실 수 있게 된 점이 장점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예전 세대랑 비교했을 때 필터 안에 부속품들도 좀 많이 개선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필터 슬롯에는 그 H13등급 공기청정기에 들어가는 HEPA 필터가 들어가게 돼서, 과거에는 미디움 필터 정도 수준의 필터들이 들어갔는데 이제 공기청정기 수준의 필터가 들어가서 외부 공기를 훨씬 더 안정감 있게 그런 깨끗한 공기를 들여올 수 있게 된 점이 장점입니다.
네, 전열교환기를 만드는 다른 회사 제품들도 많은데 혹시 하츠 전열교환기만의 강점이 있을까요?
네. 저희 하츠의 전열교환기는 하츠의 업력과 다양한 데이터들로 축적된 기술력의 집약체라고 저희 노하우라고 좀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저희 하츠에서는 이제 아파트 30평대를 그대로 모사한 실물 실험실이 있습니다. 저희가 그 실험실을 통해서 이 전열교환기를 다양한 환경으로 테스트를 해보고 그 데이터를 기반으로 이제 개발에 적용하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좀 더 그런 기술력 부분을 좀 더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네, 주방 후드나 전열교환기, 욕실 환풍기 등 이렇게 환기 제품을 전문적으로 개발하고 계시는데 개발자 입장에서 실내 공기질을 관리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지요?
실내 공기질의 중요성에 대해서 매스컴과 논문 이런 데서 계속 강조를 하고 있는데요. 요즘 현대인들이 하루에 20시간 이상을 실내에서 보낸다고 그런 리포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WHO에서도 지금 외부 공기 대비 실내 공기가 5배 이상 인체에 유해할 수 있다라는 결과도 나와 있고요. 그러한 측면에서 실내 공기질은 이제 개인의 건강과 그리고 요즘에는 코로나 시대이기 때문에 코로나 방역 측면에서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현대인에겐 실내 공기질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저희 전열교환기를 통해서 실내 나쁜 공기는 내보내고 실내 깨끗한 공기를 들여오는 이 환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면은 실내에서 별다른 활동을 하지 않아도 안 좋은 물질들이 많이 발생을 한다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사실 실내 공기오염 물질은 굉장히 다양하고 그리고 다양한 요인들로 인해서 발생할 수 있습니다. 사람이 그냥 실내에 있기만 해도 이산화탄소가 발생이 되고, 요리를 할 때 초미세먼지가 발생되고, 벽지에서 포름알데히드, TVOC, 그리고 석면에서 라돈 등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 이것들은 환기를 통해서 반드시 관리해줘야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러면은 전열교환기를 사용한다면 이 부분들을 개선할 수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이 전열교환기로는 이 입자성과 가스성을 모두 제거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전열교환기를 통해서 실내 공기질 관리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황사철이나 이렇게 미세먼지가 심한 날에도 그땐 창문을 열 수 없지 않습니까? 그럴 때도 이 전열교환기를 통해서 깨끗한 공기로 환기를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네. 공기청정기와 전열교환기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네. 공기청정기와 전열교환기의 차이점은 제거할 수 있는 오염물질의 종류에 있습니다. 공기청정기는 아무래도 초미세먼지와 그냥 미세먼지, 그리고 포름알데히드도 활성탄 필터를 통해서 어느 정도 제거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산화탄소, 일산화탄소, 그리고 각종 가스성 오염물질들은 제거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하지만 전열교환기는 환기를 하여 제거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그런 입자성, 가스성 물질을 모두 제거할 수 있는 점에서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신축 단독주택을 지으실 때 전열교환기 설치를 고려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혹시 설치 계획 시 궁금한 부분을 몇 가지 질문 드릴게요. 욕실에도 전열교환기 급기구와 배기구를 설치해도 될까요?
욕실에 전열교환기 급기구, 배기구 설치는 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은 욕실이 굉장히 좀 습한 공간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습기가 그대로 전열교환기 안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제가 권장드리지 않습니다. 욕실은 전용 욕실 팬을 통해서 그 습기, 습도를 제거하는 걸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실내 그 방에 급기구와 배기구의 위치는 혹시 어떻게 설정하면 좋을까요?
그 공간마다 환경은 다 다르겠지만 되도록 급기와 배기를 최대한 좀 멀리 떨어뜨려 놓으시는 게 좀 좋습니다. 너무 가까이 붙어 있게 되면 환기가 그 구간에서만 발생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되도록 급기 디퓨저는 좀 안쪽에, 좀 바깥쪽에는 배기 디퓨저를 좀 설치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일반적인 주택 30평형의 전열교환기를 설치하려고 한다면 풍량은 어떻게 고르면 될까요?
저희 하츠 코나 제품으로 예를 들어서 설명드리자면 코나 250H가 50평형 정도의 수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200H가 한 30평 정도 되기 때문에 그 구간에 맞춰서 이제 좀 더 큰 용량이 필요하시면 250H 장비나 200H 장비 이렇게 선정하셔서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실제로 전열교환기 설치 후에 효과가 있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혹시 여기 실험실에서 이러한 부분들을 확인해 볼 수 있을까요?
네. 저희 실험실에서는 이제 이산화탄소 CO2 가스를 통해서 그 임의적으로 농도를 발생시킨 다음에 이제 세대 환기 효과를 한번 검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만큼의 이산화탄소 농도가 올라갔을 때 이 전열교환기로 어떻게 가동하면 농도가 얼마나 떨어지는지, 얼마나 빠르게 떨어지는지, 그리고 열교환이 될 때 실내와 실외의 온도가 어떻게 달라지게 들어오는지 그런 것들을 저희가 좀 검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저희 이제 실험실에서 이산화탄소가 얼마나 저감되는지 이제 전열교환기를 통해서 이제 실험을 할 거고요. 저희 측정 장비로는 이 사람 가슴 높이 정도의 지금 이산화탄소 정밀 측정기가 들어가 있고요. 지금 이 데이터들은 이제 실시간으로 저희 데이터베이스에 저장이 돼서 저희가 차후에 농도값을 이제 분석을 할 겁니다. 저희 이산화탄소 농도는 지금 액화 이산화탄소를 이제 토출을 시켜서 여기 보이시는 이쪽 CO2 가스 토출구를 통해서 이게 분출이 되게 돼 있고요. 이 분출된 이산화가스가 이 실내에 좀 골고루 믹싱되게끔 이 교반기를 틀어서 그 원하는 농도까지 맞추어서 이제 실험을 진행할 겁니다. 원하는 농도까지 이산화탄소 농도가 도달을 하면요, 그때 이제 전열교환기를 가동해서 테스트를 할 건데요. 저희 전열교환기는 일반 아파트와 이제 유사한 위치인 이 다용도실 천장에 지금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렇게 실험실 내에서 세팅한 실험 환경을 토대로 이제 저희가 정량적인 데이터를 이제 취득을 하는데요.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지금 취득된 CO2 농도가 저희가 아까 이산화탄소를 분출하면서 쭉 농도가 상승한 지금 모습입니다. 농도가 최고까지 딱 상승하면 이산화탄소 토출을 멈추고, 그때 전열교환기를 가동해서 그때부터 쭉 저감되는 효과를 저희가 이런 식으로 좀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하츠 평택공장의 위치가 경기도 평택시 진위면입니다. 지금 현재 외기 온도는 5도 정도이면서 저희 실내로 들어오는 전열교환기의 그 온도는 12.4도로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열교환기를 통해 외부로 나가는 온도는 22.2도로 이게 실내 공기 온도를 이제 나타낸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밖에 차가운 5도의 공기가 실내로 들어올 때 5도로 들어오는 게 아니라 22.2도와 만나서 어느 정도 데워져서 12.4도로 실내로 들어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정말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혹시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있으시면 해주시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갈수록 환기에 대한 중요성이 대두되는 사회입니다. 그래서 저희 개발자들도 정말 고군분투하면서 이렇게 좀 더 좋은 제품을 개발하기 위해 노력 중에 있습니다. 저희 하츠는 이제 실내 공기질에 대한 그런 솔루션을 제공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좀 더 노력해서 더 좋은 제품으로 소비자분들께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